한강세권 아파트 육억대 삼 탄. 서울의 동쪽 남양주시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이상 육억 원대 아파트입니다. 이번에는 서울의 동쪽으로 가보겠습니다. 남양주시와 부읍에 위치한 이천일 년 입주한 삼백팔십칠 가구 아파트는 한강, 남양주 한강변시민공원, 덕소역과 인접해 있으며 시세는 오억 칠천만 원에서 매물 가격은 육억 삼천만 원이다. 동일 지역에는 천구백구십육 년 입주한 다른 아파트도 있으며 전용 백 제곱미터 크기가 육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다. 남양주시 와부읍은 이천일 년 입주한 삼백팔십칠 가구 단지로 한강, 남양주 한강변 시민공원, 경의중앙선 덕소역을 걸어서 오 분이면 닿을 수 있습니다. 전용 면적 팔십사 제곱미터 시세가 오억 칠천만 원, 매물은 육억 삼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. 바로 옆에는 천구백구십육 년 입주한 아파트가 있는데요. 전용 백 제곱미터가 유월 육억 구천만 원에 거래됐습니다.